주택을 구입할 때도 본인의 투자 성향을 알아야 될 텐데요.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대표적으로 몇 가지가 있을까요? 한 세 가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향에 따라 틀리겠지만 기존 주택을 사는 방법과 신규 분양을 하는 방법과 또한 경험이 많아서 경매 물건을 사는 방법이 있는데요. 내 성향이 어떤지에 따라 주택을 구입하는 방법도 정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기존 주택을 사는 것입니다. 시세에 맞게끔 사거나 파는 게 기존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난이도는 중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 낮으면서 대박을 많이 노리는 게 요새는 신규 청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세 차익 같은 경우가 있지만 좋은데 분양이 들어가게 되면 시세 차익을 많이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단지 청약 가점이 높아야 되는데요. 청약 가점이 낮다 해도 특별 분양이 요새 많이 끼어 있기 때문에 특별 분양에 해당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별 분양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부동산 경험도 많습니다. 지식도 많다고 생각하고 권리 분석도 잘한다고 한다면 경매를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